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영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주가 하락하는 속도가 정말 가파릅니다. 사실 영풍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 저한테 자료 한 번이라도 받아가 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셨겠지만 가파르게 올라간 만큼 가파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육십만 원 선에서 육십만 원 진입하자마자 그냥 바로 물량을 내던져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지금 현재 매매 타점이 굉장히 가파르다. 좀 기민하게 잡아가셔야 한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틀 연속으로 무너지는 주가에 어, 많은 분들이 좀 물려 계실 수도 있고요. 어, 아마 수익 구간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하락의 원인 한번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이 괜히 떨어지는 칼날 잡고 피 볼 일 없도록 어, 조금 현명하게 매매 타점을 잡아가실 수 있게 증권가 리포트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경영권 분쟁 이슈로 오른 종목들이 이래서 도박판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가파른 상승 모멘텀은 가파른 하락으로 이어지는 게 이제 주식 차트의 국룰이죠. 그런데 경영권 분쟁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오른 주가는 특히나 그 하락세가 빠릅니다. 오히려 가파르게 오른 것보다 더 가파르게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현재 고려아연, 영풍이 중대재해로 대표이사 두 명이 지금 구속된 상황인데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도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와 손잡고 자사 지분 공개 매수에 나서는 중대 결정을 내렸다. 이게 지금 맞냐라고 지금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저번 주부터 고려아연, 영풍, 뭐 영풍정밀, 경영권 분쟁으로 인한 이슈를 꾸준하게 제가 귀띔 드리고 있죠. 저한테 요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현 상황을 아마 잘 파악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대표이사가 모두 구속된 상태에서 어떻게 도대체 누가 이런 결정을 내리는 건지 고려아연 측에서는 사실상 부정적인 여론을 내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지금 대표이사가 이제 구속된 이유가 근로자의 사망사고 때문이란 말이에요. 영풍의 지금 이 행보가 과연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옳은 선택인지 어, 고려아연에서는 이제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른 투자 매력도 반감과 함께 실망 매물 빠르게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영풍그룹이 이 창업주가 공동 설립한 기업 집단으로 최근에 이제 고려아연 경영권을 두고 정면 대결 양상을 펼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사모펀드 엠비케이와 함께 무려 이조 원을 투입해서 고려아연 지분을 공개 매수한 뒤에 회사의 경영권 우리가 확보하겠다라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고려아연 측에서는 영풍이 지금 투기 자본과 손잡고 약탈적으로 인수합병에 나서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영풍과 고려아연의 대립 속에서 영풍이 약간 불리한 여론으로 흘러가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조금 더 빨리 빠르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지금부터 분할 매매 전략 똑바로 잡으셔야 합니다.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반등 가능성에 대한 리포트 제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여러분, 사실 여러분이 뭐 차트에 대한 정보, 보고서, 리포트 이런 거를 조사할 시간이 없으시잖아요. 그리고 봐도 이게 무슨 말인가 잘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집약적으로 엑기스만 정리해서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는 거거든요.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드리는 선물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여러분도 빠르게 내가 원하는 정보만 알고 싶어서 제 영상 찾아오신 거잖아요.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될 만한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종목명 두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알아요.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